안녕하세요. 바비티비의 바비 강사입니다. 어, 갑자기 배경이 집에서 또 스튜디오로 조금 당황하셨죠? 원래 집에서 촬영했는데 또 우리 편집팀께서 잘 날려주신 덕분에 제가 다시 한번 운동할 기회를 얻고 스튜디오로 왔습니다. 벌써 유월 중순에 들어섰는데 대부분 이제 몸매 계획에 대해서 잘 실행하고 계신지 체크를 조금 한번 해보시고요. 저랑 같이 제 운동하는 저도 열심히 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 오늘 한번 끝까지 잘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. 그럼 운동 설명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배워보실 운동은 스파이더 플랭크라는 자세입니다. 어, 이름에서도 뭔가 유추가 되죠. 스파이더, 뭔가 타는 플랭크, 플랭크 자세. 이 두 가지를 어, 함께 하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복근 운동이지만 전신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세입니다. 우선은 자세 설명을 드리자면, 자, 우리 플랭크 자세에서 팔을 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안정성 있게 지지하기 위해서 어깨 넓이보다는 살짝 넓게 팔을 지탱을 해주실 거고요. 원래 자세는 플랭크 하듯이 머리에서 발끝까지 일자가 되실 수 있도록 허리가 너무 굽거나 휘지 않도록 일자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복부, 전신으로 버틴다 라는 느낌으로 쓰시면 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 발씩 끌어 올리실 거예요. 근데 상체는 가만히 놓고 무릎으로 약간 내 옆구리를 차낸다 혹은 어깨를 차낸다 라는 느낌으로 올라오실 건데, 다리가 올라오지만 이 힘의 원천은 옆구리, 옆구리의 힘으로 내 무릎을 끌어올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자세를 해보시면 옆구리에도 조금 자극이 많이 오실 거예요. 차 내쉴 때 호흡을 뱉어주실 거고요. 반대로, 그리고 중심적인 복부에 계속 힘을 주고 계시면 되세요. 요 자세 오늘은 십오 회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첫 번째 세트가 끝났는데요. 혹시 지금 운동하고 나서 손목이 많이 아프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손목 한번 반대로 서클 하면서 스트레칭 하실 거고요. 운동을 진행을 하실 때 너무 손목에 조금 하중을 놓지 말고 내 코어로 중심으로 가운데를 잡고 조금 버텨낸다 라는 생각으로 해보시면 손목에 무리도 덜 가고 복부에도 자극 더 오실 거예요. 그럼 두 번째 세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세트까지 왔는데요. 처음에 언급했듯이 이 운동은 복부 운동이자 전신 운동이에요. 그리고 좀 내 몸의 밸런스를 잡는 데 굉장히 좋은 자세거든요. 혹시 지금 운동이 조금 난이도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냥 그 팔을 편 플랭크 상태에서 버티기만 하더라도 복부와 전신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따라해 보셔도 좋고요. 세 번째 한번 해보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